안녕하세요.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잠시 할까 합니다. 저는 김해 시골 마을 20여 가구 되는 산동네에서 7남매 중 6번째로 태어났습니다. 나의 어릴 적 생각을 해보면 조금 허약 체질로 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이었고요. 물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5, 6세쯤 어머니께서 물을 데워서 장독대에 세수를 하라고 하는데 도망만 다니니까 하루는 큰 형님이 보고 있다 화가 나서 나를 탈랑 들고 동네 우물가로 가서 우물물에 얼어있는 얼음을 깨어버리고 나를 담가버렸던 그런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어릴 적 시골집에는 할머니와 함께 살았는데 오후가 되면 소 여물썰기, 소주 끓이기를 하였는데 나는 짝도로 여물썰기가 너무 싫어서 도망만 다니면 막내 동생이 나 대신 여물썰기를 하였고 평소 아껴 놓았던 바람쪽 사탕을 할머니는 나에게는 주지 않고 동생에게만 주다 보니 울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초등학교 시절은 아주 산골이다 보니 학교에 다녀오는 것만으로도 대낮은 하루 일과였습니다. 왕복 20리 산길과 비포장도로를 검정 고무신에 책보따리 어깨 메고 노란 벤또 도시락 들고 다니던 시절입니다. 여름에는 학교 갔다 오다 냇가에 목욕도 하고 가을에는 길옆 과수원에 몰래 들어가서 과일 서리도 하는 것이 그 시절에는 배고픔도 달랬지만 재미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는 산고개를 넘어 뚝길을 걸어서 30리 길을 걸어 다녀야 했는데 다니기를 너무 힘들어하니 부모님께서 저를 중학교 2학년 때 도시로 전학을 시켜주셨는데 도시 생활이 적응이 되지 않아 공부가 하기 싫어 놀기에 바빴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은 안 좋은 추억이 많은 것 같습니다. 평소에 공부에 취미가 없으니 몇몇 친구들과 술도 배우고 싸움도 하고 요즘 말하면 불량 학생이 된 것입니다. 고3 때 대학 입시 전에 사고를 쳐서 대학도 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부모님께서 너무 실망도 하셨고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야 부모님께서 졸업 후에 시골에 와서 생활하라고 해서 시골에서 농사 짓기도 몇 년을 했는데 농사를 짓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우스도 조금 해보고 토종작물도 재배를 해보았는데 너무 힘들고 적성에 맞지 않아서 도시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20대 중반쯤 자동차 보험회사에 입사를 하였고요. 지인들과 자동차 관리회사 법인을 설립하여 투자를 하고 관리를 하였지만 1년 만에 폐업을 하면서 몇 천만 원을 날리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아버님께 졸라서 대출을 받아서 사업자금을 주셨는데 실패를 하니 너무 미안하고 죄송했습니다.
그 이후 다시 재기를 다짐하며 시간을 보내며 시장에서 장사하는 형수님 아동복 가게도 봐주고 가게 앞에서 호떡 장사, 오뎅 장사도 한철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다 유통회사에 들어가서 몇 년 경험한 후에 총판 대리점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20대 후반 정말 열심히 하다 보니 돈도 좀 벌고 안정이 되니 집사람을 만나서 결혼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운동도 시작하면서 운동에 심취하다 보니 시도 생활체육, 감투까지 쓰면서 10년 세월을 의욕적으로 보냈지만 내가 하던 사업이 사양길에 접어들고 거래처 부도가 나게 되면서 사업을 못 버티고 나도 부도를 내면서 사업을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 시기 다행히 시골 마을 이제 철거 보상으로 이루어져서 부모님께서 주신 유산으로 부동산 사업을 원만하게 정리를 하였으나 사업이 잘못되면서 가정도 흩어져 버렸고 갓 돌진한 아들을 데리고 살아야 했던 몇 년간의 세월이 있었는데 그때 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잘못해준 것이 지금도 내 가슴에 상처로 남아 있으며 항상 마음속에 죄책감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을 생각해 봅니다. 어머니는 키도 크시고 민형이며 조용한 성격으로 모든 일을 마음속에 묻으시고 살아가시는 분이며 인정도 많으시고 흥도 많으셔서 마을 잔치를 하는 날에는 장구를 치면서 흥겨워하셨습니다. 칠남매 무사히 키우시고 농사일을 많이 하셔서 허리가 굽어서 평생 사셨는데 어머님은 유난히 나를 위해서 평생 기도를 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 이빨이 안 좋으셔서 오래전 틀니를 했는데 평소 생선회를 많이 좋아하셨는데 살아생전 자주 못 사드린 것이 후회가 됩니다. 아버지는 나의 성공을 바라는 평생 든든한 후원자셨습니다. 동네에서는 멋쟁이로 매너 좋으시다고 또 소문이 나 계시고 깔끔한 성격으로 사셨습니다. 가끔 약주 한잔 하시고 기분이 좋으시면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를 흥얼거리던 생전 모습이 생각납니다. 내가 부모가 되고 나니 우리 자식들에게 별로 해준 것이 없는데 아버지를 생각하면 나 자신이 부끄러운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2020년 4월 코로나가 한창 번성이던 시기에 어머님은 요양병원에서 아버지는 요양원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 90세, 아버님 92세 두 분이 일주일 간격으로 가셨습니다. 나는 아버지 임종이 다가왔다는 누님의 연락에 급히 요양원에 달려갔습니다. 나는 밤새 아버지 손을 잡고 놓지를 못했습니다. 나의 체온이 조금이나마 아버지에게 전달되기를 바랬습니다. 아버지는 일주일 전부터 음식을 전폐하셨으니 말도 하지 못할 정도로 기력이 약해지셨고 숨을 헐떡이고 계셨습니다. 나는 아버지 손을 잡고 못난 아들이 실망시켜서 미안하다고 몇 번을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의 말을 들으셨는지 무슨 말씀을 하려고 입술을 열었으나 말이 나오지 않고 내가 듣지 못하니 본인은 얼마나 깝깝하셨을까 그러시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며 생을 포기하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아마 아버지는 숨이 끊어지실 때까지도 내 걱정을 했을 것입니다. 아버지는 이른 아침 조용히 저 세상으로 가셨습니다.
내 나이가 60이 되니 이제 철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옛말에 60이 되면 철든다는 말이 있는데 내가 세상에 다시 태어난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받은 사랑만큼 나도 사랑 주고 아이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아, 아빠는 항상 가슴속에 너희들을 품고 살고 있단다. 너희들을 영원히 사랑해. 감사합니다.